네가 왜 여기 있니?
여긴 우리 집이고 <laughs> 내 방 테라스거든요, 이모.
너 네 엄마를
해요, 전화. 신고하려고 했던 거 아니에요?
네가 지금 무슨 짓을 했는지 알아?
당신이 한 짓부터 말해! 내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일을 나를 낳지도 않았고 나를 키우지도 않았으며 나를 사랑한 적도 없는 어머니의 동생 따위인 당신이 <laughs> 당신이 한 짓부터 말하라고. 10살짜리 꼬마의 치료를 맡아서는 간질 환자라고 속여 정신불명약 먹이고 아이 엄마 앞세워 아이 삶을 조종하며 죽도록 하고 싶은 일을 죽자고 막아 절망의 구렁텅이로 몰아넣었다고 말해. 당신이 만든 날 똑바로 쳐다봐. 프레데터, 내게 명명한 이름 프레데터, 내게 준 사형 선고 프레데터, 당신이 내게 씌운 더러운 누명 프레데터. 사람 속에서 살며 사람과 어울려 살지는 못하도록 당신과 어머니는 나의 인생을 맘대로 조종해왔어. 내 삶을 내 인생을 망쳐놨어. 이제 바로 잡아야 해. 내 삶을 망친 대가를 치러야 해. 해요, 전화! 그 사이코패스인 조카가 어느 날 갑자기 헷가닥 돌아서 제 엄마를 죽이고 이제 이모인 나까지 죽일 자매라고 막 이렇게 신고하면 되겠네. 그죠? 해요. 하라고 어서!
유민이도. 아! 아!